If I had a car, we'd drive down to the ocean. You'd call it Elmore, lay out in the sand. And if the sun was shining,
유성
TV.
with lotion.
짜잔! 대한민국의 모든 길을 보고 듣고 즐기는 아이더로드 플레이어로서 저희 유성비비가 오늘 걸을 길은 강서문화산책길이에요.
맞아요.
보통은 유명한 곳이나 집 근처 아니고서는 이쪽으로 와볼 일이 전혀 없었는데 마침 제가 꼭 가고 싶었던 장소가 이 코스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 글쎄.
어디게요? 이번에는 서울의 랜드마크인 서울식물원이에요.
야, 진짜 멋있게 생겼어.
서울식물원은 4개의 구역으로 나뉘는데 이곳은 가장 하이라이트 구간인 주제원이에요.
아,
여기 우리 싱가포르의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있는 그 클라우드 돔 비슷한 느낌 나지 않아요?
오, 진짜 멋있어.
이게 오목한 접시 모양이래.
오,
나는 이 온실을 보려고 내가 <laughs> 이 서울식물원을 꼭 오고 싶었지.
나도.
얼른 가야지.
우와, 엄청 크다.
오, 초대형인데?
<laughs> 우와, 여기 봐봐. 오,
우와, 여기 열대관이어서 이렇게 아마존 느낌으로 이렇게 꾸며놓은 건가?
그렇네.
너무 달라. 안에 무슨 동물이야? <laughs>
완전 정글 같아. 야, 아이스 이쁘다.
이게 엄청 잘 꾸며놨네.
어,
여기 되게 울창해. 2019년도에 개관했다고 하는데 그 당시에 사진 봤을 때보다 제 식물들이 무성한 느낌이에요.
어, 더 그래진 것 같아.
여기 위에 이렇게 스카이워크도 있고
그렇네. 사람 지나간다.
여기 주제관에서는 12개 도시의 식물들을 볼 수가 있대요.
어,
엄청 볼거리 가득하게 오미조미 빡빡 찼어.
그런 것 같아.
괜찮은데? 새소리.
<laughs>
<laughs> 가짜 새소리지? <laughs>
야, 내가 우리나라에서 본 식물원 중에서 제일 좋다, 지금 현재로서는.
<laughs> 이거 봐봐.
야, 이거 뭐야? 야, 이게 식물이야?
아바타 꼬리 촉수 같지 않아요? <laughs>
우와, 여기가 이쁘네. 몰라, 몰라, 몰라. <laughs> 하와이 온 것 같아. <laughs> 야, 이곳은 지중해관인데 엄청 넓어. 오.
약간 유럽식 정원 느낌으로 꾸며놓은 것 같아요.
야, 아, 그런 것 같아.
이 스카이워크는 어디 있는 거야? 빨리 올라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야, 이거 터키 타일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이스탄불에 와 있는 것 같네.
그렇네. 맞아.
<laughs>
여기만. <laughs> 여기만 그래요. 우와, 바오밥나무래.
그렇네. 어린 왕자.
이야.
여기 둘레가 생각보다 얍삭해서 더 뚱뚱해져야겠는데? <laughs>
야, 와이프, 이거 뭐야. <laughs> 오, 엄청 뚱뚱해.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 물병 항아리 같이 생겼어. 케이라 초당티? 야, 한 번도 보지 못한 식물들이 있네.
오. 야, 2층이 이쁘네.
진짜 싱가포르의 클라우드 돔 같아.
야, 2층이 이뻐, 2층이 예뻐.
와, 이거 봐봐요, 여기. 우와, 공중 스카이워크잖아.
오, 그렇네.
아, 이게 생각보다 많이 안 높네?
<laughs>
<laughs> 아, 여기 위로 올라오니까 키가 큰 식물들의 위에 부분을 볼 수가 있네.
그렇네.
오빠가 걷는데 출렁출렁거려. 진동이 있어.
아, 진짜? 오, 저기가 벌써 끝인가?
그런가?
생각보다 짧네.
진짜 끝이야? 밖에도 구경 가자. 서울식물원이 전체 넓이가 축구장 70개 넓이래요.
아이고, 저기 곰이 저기 붙잡고 있어. <laughs>
안에 온실이어서 꽃이 많을까봐 곰들이 염탐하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우와.
우리가 걷는 코스가 강서의 그 역사 문화 거리여가지고 명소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갈 곳들이 여기에 다 있네.
<laughs> 우와, 와이프.
<laughs> 서울의 유일한 향교예요.
아.
조선시대 교육기관이잖아요. 이야, 이런 곳이 또 있는지 몰랐네.
그러니까. 야, 여기 이쁘다, 와이프.
교육기관인 만큼 역시 공부하라고 어느 동네 꼭대기에 있네.
어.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 이 밑에가 다 내려다 보여요.
아, 여기 미술관도 있네, 와이프.
겸재 정선 선생님의 미술관이네.
어.
우리나라의 진경산수의 화풍을 완성하신 분이잖아요.
아, 그렇구나.
우리나라 산천을 가장 잘 표현하셨지. 1층과 3층은 현대 작가님들이래.
아.
야, 우리 유명해진 문화생활 많이 하는데? 뭐야, 구호 화재?
우와, 진짜 실감나게 잘 그렸다.
사진 아니야?
어, 그림이야, 그림.
그림이구나.
이것도 사람 그린 거야? 제1 기획전시실.
그림의 문예만이어가지고 설명들이 적혀있지 않으면 잘 볼 줄 몰라요.
그러니까. 금강내산도?
겸재정선 선생님이 진경산수화의 완성자이시잖아요.
어.
우리나라 회화의 4대가 중 한 분이시래.
백천교 태극의 모양을 해가지고.
네. 오, 많이 본 그림! 우리 시 보는 1,000원짜리 이 그림이 겸재정선의 그림이었대요.
어. 오, 저거 하나만 봐도 끝났다.
이게 뭐야? 의상 체험존이야? 나 이렇게 하면 나 훈장님 같아?
<laughs> 야, 공부 좀 한 사람 같은데.
아유, 나 선비 같아? 이분 너무 자세가 편한데?
그니까.
<laughs> 편하게 이렇게 올려야 돼?
<laughs> 다 봤습니다.
미술관에서 나오니까 그 다음 목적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어, 진짜?
궁산땅굴.
어, 가보자.
여기 뭐야, 문 닫혔어.
뭐야, 저 안에서 문화해설사 설명 듣다가 4시에 문을 닫네. 난 여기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니까.
광산도 아니고 동굴도 아니야. 땅굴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발견했을 때 여기 주민이 발견을 했는데 혹시 북한에서 땅굴을 판 게 아닌가라면서 불안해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군사시설 목적으로 팠던 거래요.
아. 와, 우리 무슨 정상으로 가야 되네.
정상이어도 공원이잖아.
아, <laughs> 가봅시다.
<laughs> 궁산공원? 오, 산책길 너무 잘 돼 있어.
아, 진짜? 와이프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다.
얼마나 한강이 잘 보이려나? <laughs>
야, 엄청 무성하네.
아, 근데 계단이라 힘들긴 힘들구만. 아무리 얕은 산이어도.
아, 마지막에.
힘들어! 모기들이 내 땀 냄새 맡고 지금 날라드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이제 정상으로 한번 가봅시다. 야, 무슨 터가 나왔어.
저기가 어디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저쪽인 것 같아, 저쪽.
지금 지도랑 위치가 맞지가 않아가지고 그 근방 샛길들로 가고 있어요.
맞아.
우와!
왜?
소악루, 소악루!
어?
여기 주민들이 꼭 가라고 했던 곳.
아.
우리가 오면서 다 어떤 분들이 여기 소악루 꼭 가라고 하시더라고. 이렇게 갈 목적지였지만 여기 풍경 벌써부터 너무 좋아.
아. 우와, 이쁘다, 이 건물. 우와.
경치 끝내준다 진짜.
겸재정선이 300년 전에 그린 그림인데 지금의 서울 모습과 완전 다른데?
완전 달라. 아파트가 섰어. 한강 바라보기에 최고의 정자 아니에요?
그니까.
너무 좋은데? 이제 궁산 둘레길을 한 바퀴 다 돌았네?
아,
소소하게 그냥 산책하는 정도? 그늘져서 시원했어요.
맞아, 맞아.
이제 한강 쪽인가?
여기가 이제 나가는 문이네. 와이프 글로 오른쪽. 여기서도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자, 트랭글 앱을 <laughs> 지금 모를 때는 지도를 열어서 봐야 돼.
아,
지도 보면서 가면은 길 잃어버릴 염려가 없어요.
맞아요.
오솔길 같아.
우와, 여기 이쁘다.
와, 가로수가 쭉쭉 서 있어요. 근데 이쪽에 방음벽 때문에 한강이 안 보인다.
좀 아쉽다.
우리 진짜 열심히 걸으면서 막 엄청 건강해지는 거 아니야?
건강, 건강. <laughs>
아이더로드에 도심 코스가 생겨서 저희가 서울 구석구석을 여행을 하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냥 걷는 것도 너무너무 좋지만
아이더로드의 걷기 인증만 하셔도 아이더 제품을 경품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참여해보세요.
참여해보세요. 놓치면 후회.
와이프 여기 뭐야? <laughs>
오, 여기 투명, 여기 전망대 같은 거 있는데?
한번 가보자.
우와, 풍경 너무 좋다.
이런 곳이 있었네.
우와, 저기 북한산 아니에요?
그렇네.
북한산이랑 하늘공원이랑.
이곳이 가양 구름다리래.
아, 위에 떠 있어서 구름다리인가?
<laughs>
저 끝에 한강.
진짜 이쁠 것 같아.
이야, 완전 개방감.
완전 이쁘다.
완전 뻥 뚫렸어.
야, 이용이 있는데 지났네.
오, 야, 이 전망대 마음에 듦.
너무 이쁜데?
이렇게 바로 한강공원이랑 이어져서 바람 쐬기 너무 좋은데?
오. 그러니까.
오늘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바람이 시원해졌잖아요.
아, 진짜.
산책하기 최고의 날씨지. 자전거 타고 싶다. 자전거 타는 것도 보니까.
여기 뭐야, 공원이다.
좀 수상 부교처럼 만들어놨어요.
그렇네.
여기 초등학교 있잖아요.
오. 그렇네.
수업하다가 바깥 보느라고 공부 안 되겠어.
야. 야, 우리 너 그렇게 가까이 있다고? 안녕, 안녕, 안녕. 야, 이게 뭐야, 와이프.
물고기가 오리만 해.
<laughs> 아, 그렇네. 바로 옆으로 지나가는 거.
물고기가 너무 커서 오리들이 못 잡아먹어. <laughs>
안녕. 너희 왜 안 도망가고 거기 이렇게 앉아있어? 너무 웃기다, 얘네들.
비둘기 할머니다. <laughs> 나한테만 가까이 안 오면은 안 무서워.
그러니까. 여기 허준박물관도 있다. <laughs>
여기가 한국 최초의 한의학 전문 박물관이래요.
아,
짜잔! 이렇게 우리 강서문화길 100% 완주 성공! 자, 이제 트랭글 아이더로드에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성공! 맞아요.
무려 아이더 브랜드의 제품을 선물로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아이더로드에는 산, 바다, 시골, 도심 등 다양한 코스를 포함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코스를 선택을 하셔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아이더로드와 함께해요.
아이더로드와 함께해요.
뿅뿅.
뿅뿅. <laughs>